안녕하세요. 판교 백현마을 좋은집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백현마을 567단지 33평형 G타입의 기본 내부 동영상 보시겠습니다. 입구에 작은 방 그리고 거실 모습입니다. 판교 백현마을 33 G타입은 인기 있는 타입입니다. 남향으로 판상형으로 되어 있는 남향 쪽으로 지금 방향이 되어 있고요. 예, 지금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에서 이제 주방 쪽으로 가시면 싱크대 넉넉하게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또 반대로 뭐 냉장고 붙박이, 김치냉장고 놓을 공간, 그리고 뒷창문이 넓어서 주방 쪽이 밝고요. 통풍 아주 잘 되는 구조고요. 네, 세탁실 보시고, 네, 거실 쪽으로 다시 나가면서 두 번째 작은 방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방마다 붙박이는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바로 작은 방 옆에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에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좌측으로 화장실이 있고요. 샤워부스 있는, 네, 그리고 우측으로 화장대와 붙박이농 옵션으로 기본 되어 있고요. 그리고 대피 공간입니다. 나가시면서 다시 한번 보시면 안방, 화장실, 화장대, 예, 그리고 여기 3.5배이어서 예, 안방의 그 창문 모습입니다. 예, 바깥 조망 보이고 있고요. 예, 그리고 거실 모습인데요. 거실에서 나가시면서 예, 입구에 작은 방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바깥 뷰로 신백현 초등학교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33평 G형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